여러분들은 심부름을 많이 시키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심부름을 많이 하는 편이십니까? 나이를 먹으면 <laughs> 점점 심부름을 하는 것은 없어지고 심부름을 시키는 쪽에 서게 됩니다. 저도 좀 많이 시키는 편이 된 것 같습니다. 또 섬기는 자리보다는 섬김을 받는 자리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게 되는 듯 싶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3절로 45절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둘 다 <laughs> 어려운 자리입니다. 섬기는 자리는 순종의 자리이고 섬김을 받는 자리는 책임의 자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 어느 자리가 좋으십니까? 지금 저는 책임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모든 것이 저의 책임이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하기에 참 양어깨가 <laughs> 무겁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순종하던 그 시절이 생각납니다. 실은 그때가 좋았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만큼은 항상 심부름하는 자리, 순종의 자리에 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내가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가라면 가고 오라 하면 오는 그 신앙으로 꾸준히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사는 신앙, 말씀에 어떤 말씀이든지 예, 아멘 하는 삶이면 아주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 합니다. 주여, 순종하는 마음 주옵소서. 주여, 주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을 행하는 신앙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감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주님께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 하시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두 가지 하라 하셨고 여덟 계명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섬김의 자리 하라 하시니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책임의 자리 또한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에 아멘, 네, 이렇게 하게 하옵소서. 최고의 교통하심이 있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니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되게 하십니다. 순종의 자리, 책임의 자리 오늘 잘 지키십시다.